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어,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겠냐라고 물어봅니다. 어떻게 하여야, 방법만 알면 자신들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어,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 여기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일을 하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었지만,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우리가 교회를, 교회에 등록을 하고 또 교회에서 열고 있는 뭐 제자훈련 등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는 그 지식을 가지고, 여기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몰랐으나 이제 우리는 알기 때문에 혹시라도 우리는 마음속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도 역시 그들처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방법만 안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사람의 생각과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행하라 라고 하지 않고, 사람들은 그 방법만 알면 자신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단지 하나님의 보내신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라고만 말을 하고 있다. 자, 성경이 말하는 믿음, 성경이 말하는 믿으라, 믿음은 어, 구약 신약 합해서 한 이백오십 번 정도가 나오는데요. 유일하게, 이것도 참 아이러니컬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유일하게 믿음에 대한 정의, 곧 어, definition을 증거하고 있는 대목은 오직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이 유일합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성경이 말하는 유일한 믿음의 정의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이 말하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 대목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실상의 믿음이 과연 무슨 뜻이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하는 뜻이 과연 무슨 뜻이냐에 대해서 우리가 깊은 묵상이 필요하고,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빛비침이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라고 하는 사람의 생각에서 벗어나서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하나님의 보내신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영접하는 것이 믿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뜻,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올바르게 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이 되는 우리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보이는 것들의 실상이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 바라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가 실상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실상, 실상의 정확한 번역은 다비역을 보면은 substantiating 그래가지고 실체화라고 합니다. 실체화. 우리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창조 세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감을 주셨습니다. 오감. 오감은 말 그대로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시각을 통해서 외부에 있는 어떤 실체가 우리 안에 실체화가 됩니다. 결국 우주 만물을 통해서 오감, 외부에 있는 어떤 실체가 우리 안에 실체화가 되므로 피조세계에서 우리가 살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바로 오감인데, 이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물질 세계가 아닌 영적 세계, 하나님은 영이시라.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 안에서 실체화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일한 피조물 중에 유일하게 영으로, 영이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 사람이다. 하나님과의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이 죽었다고 하지만 여기서 말한 영이 죽었단 말은 영의 기능 자체가, 영의 생명이 없, 어, 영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끝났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 안에서 영이 없다고 하는 뜻이지 영의 기능 자체가 없다고 하는 뜻은 결코 아니다. 그래서 오직 사람에게만 영이라고 하는 기능을 주셨는데 그 영의 기능을 통해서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을 담을 수 있게 되고, 또 이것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사람을 만들었다고도 하고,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의 생기, 곧 루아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곧 산혼이 되었다. 사람은 영적 존재가 아닌 혼적 존재, 곧 영이신 하나님을 담기 위한 그릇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 영의 실체인 생명나무를 먹음으로 사람을 통해서 생명나무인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지으신 것이 결국은 사람이다라고 성경은 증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믿음, 유일한 정의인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이 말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실체화가 돼야 된다. 외부에 있던 어떤 경치라고 하는 실체가 우리 안에 실체화가 되게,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각을 허락하셨던 것처럼 영적 세계 안, 이것이 물질 세계 것이라면 영적 세계에서 영이신 하나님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실체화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영을 주셨고, 믿음을 통해 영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실체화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유일한 정의다. 그래서 우리가 믿습니다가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영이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실체화가 되는 것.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출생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그래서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고, 어, 믿음의 시작, 우리의 구원의 시작은 거듭남에 있고, 구원의 완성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 우리 몸의 구속에 있다. 다시 말해서 흙으로 된 우리의 몸이 부활의 몸을, 몸으로, 몸을 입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이 비로소 완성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여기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우리가 믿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불확실의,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기대나 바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이신 그리스도, 영의 실체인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실체화되는 것, 우리의 새 생명이 되는 것이 바로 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이고, 그 믿음은 우리의 어떠한 지위도 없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어, 능력이나 공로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전적 은혜이다라고 하는 것이 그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의 대답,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는 방법만 알면 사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물어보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다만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라 라고 말을 하신다. 그래서 사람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 행함을 강조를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은 그 어떤 것도 받지를 않기 때문에, 왜? 첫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이 들어왔고 이제 이미 아담 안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정죄를 받았다. 이제 주님이 오시는 날 심판받을 일만 남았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더 쉽게 말하면 문자적으로만 보더라도 하나님의 일은 결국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결코 할 수 없다. 근사한 예로 어, 생물학적으로 어, 우리가 영장류에 속하고 또 원숭이, 뭐 침팬지 이런 것도 영장류에 속한다고 합니다. 아무리 원숭이에게 사람 옷을 입히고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치고 손으로 밥을 먹게, 젓가락을 사용해서 밥을 먹게 하고 심, 뭐 심지어 그 더한 것을 흉, 하게 한다 할지라도 원숭이가 하는 것은 사람의 일을 흉내내는 것일 뿐이지, 원숭이가 하게 되면 그건 원숭이의 일일 뿐이, 뿐 사람의 일은 될 수가 없다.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그 방법을 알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 이 말은 결국 원숭이에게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쳐서, 가르쳐서 자전거를 타면 그것이 하나님, 사람의 일이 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보고 즐거워서 박수만 칠, 쳐줄 뿐입니다. 신기해서. 결코 그거는 사람의 일이 될 수 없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일 역시 사람이 흉내낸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주신 것, 은혜로 주신 것이 바로 믿음이고, 말씀드린 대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곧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실체화됨으로 새로운 생명이 됨으로 사람이 아닌 우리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출생한 그리스도가 우리 대신 사는 것이 바로 믿음이고 그것을 하나님의 일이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다만 믿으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사람은 이처럼, 여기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지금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아마 어, 불연 무의식 중이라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방법만 알게 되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 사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사람의 생각과는 달리 너희가 무엇을 할 방법을 알아서 설사 알아서 그것을 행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닌 사람의 일일 뿐 하나님의 일이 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너희 대신 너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일은 말씀드린 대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 안에 사람이 아닌, 내가 아닌, 우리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다.
쉽게 말하면 더 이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는, 은혜로 믿음을 주신 이유는 더 이상 사람으로 살지 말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라 라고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은혜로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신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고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대답께서, 대답으로는 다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 일이다. 결국 너희들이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능력으로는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 대신, 우리 안에 새 생명 대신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일을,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서 살게 되고 우리 안에서 우리 더 이상 우리가 아닌 그리스도가 살게 되었을 때 이것이 바로 결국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가 곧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믿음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믿음이고, 말씀드린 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실체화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을 해야 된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의 의지나 바람이 아닌 하나님의 전적 은혜라고 하는 것을 그 당시에는 우리가 사실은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었던 것도 처음에는 내가 믿는다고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까지도 사실은 내가 믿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은혜로 믿게 해주셨구나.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게 되고, 이와 같은 고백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점차적으로 깊어지고 넓어지고 높아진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다시 말해서 성경이 계시하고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동일하게 하는 고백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떤 방법을 알아서 그 방법을 알아서 자신의 능력으로 그 방법을 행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다만 하나님의 보내신 자, 나를 영접해라, 나를 믿으라 라고만 말씀을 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 자, 여기까지도 우리가 머리 안에 담아서 하나님의 일은 내가 아닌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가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도 알게 됐는데, 여기까지도 사실은 이제 알았으니 앞으로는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한다면 이건 역시 교리나 이론밖에 되지 않고, 이것도 큰 틀에서는 하나님의 일이 아닌 사람의 일밖에 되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도덕과 윤리 그리고 종교 안에 있는 경건의 능력이 아닌 경건의 모양만 있는 종교인의 모습, 세련된 종교인의 모습밖에, 모습밖에 될 수 없다. 구약시대로 돌아가면 바리새인들의 모습밖에 되지 않고 결국에는 외식하는 사람밖에 되지 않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 있다는 것을 우리가 유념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사람은 방법을 알므로 사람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사람의 능력이 아닌 방법을 아는 행함이 아닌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새 생명 되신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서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일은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사람의 생명으로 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이 바로 바라는 것들의 실, 실체화, 곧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태어나는 것, 출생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고, 이것을 아주 간단하게 요약한 말이 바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말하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믿, 이제 내가 믿음 안에 사는 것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는 더 이상 사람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믿음을 주셨고, 성경이 계시하는 믿음이 올바르게 응한 사람은 더 이상 내가 아닌 그리스도가 살게 되고, 내가 아닌 그리스도가 사는 모든 삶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고, 주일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바로 그 중에 일부분이다, 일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명심을 해야 된다. 평상시에는 사람의 생명으로 살다가 시간과 정해진 시간과 장소 안에서만 어, 외식하는 모습으로 경건의 능력이 아닌 경건의 모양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한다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 아니다. 그건 역시 오늘 본문이 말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방법에 불과할 뿐, 예수님의 대답은, 정작 예수님의 대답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우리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출생한 그리스도가 우리 대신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해야 된다. 자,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사 절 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자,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자, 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사 절은 그 앞에 이십삼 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말씀은 말씀드린 대로 구원의 시작은 거듭남에 있고 구원의 완성은 몸의 구속에 있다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의 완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과 이어지면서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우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흠없게 보존되는 건 역시 흙의 몸에서 부활의 몸으로, 부활의 몸을 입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이 완성, 몸의 구속을 통해서 완성이 되는 때를 가리키는데, 이건 역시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그가 또한, 내가 아닌 주님께서, 주님께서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그리스도, 이전에도 주님께서 행하셨고 지금도 주님께서 이루시고 계시고 재림하실 때도 역시 주님께서 이루신다. 시작부터 끝까지가 주님으로 시작해서 주님 안에서 주님에 의해서 그리고 주님과 함께 in Christ, by Christ, with Christ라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시작부터 끝까지 그 과정은 말할 것도 없고 내가 아닌 오직 주님께서 이루시고 또 주님께서 사는 것이 결국은 주님께서 이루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본문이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사 절이 말씀하시는 하고 있는 것처럼 몸의 구속, 구, 구원의 완성인 몸의 구속 역시 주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것은 물론이고 현재 우리의 성화 역시 주님께서 이루시고 우리의 칭의 역시 주님께서 이루셨던 것처럼 처음과 중간과 마지막까지 모두가 다 주님이 통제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 결국 주님께서 우리를 통제하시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사셔야 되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사시는 것, 사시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출생해야 되고 태어나, 태어나야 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유일한 정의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곧 바라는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을 하고 실상은 실체화, substantiating. 영이신 주님이 우리 안에 출생, 실체화되게 하는 것, 출생하게 하기 위해서, 또 출생을 해야지만이 우리와 함께 살기 때문에 이것을 위해서 주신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유일한 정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성경은 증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사람이 어떤 방법을 알고 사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함으로 해서 방법을 알고 능력을 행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여전히 사람의 일일 뿐이다. 이것이 머리 안에 있고 지식 안에 있고 그러면 교리나 이론밖에 되지 않지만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실체화가 된 것, 출생한 것이 사실이 된 사람들은 더 이상 교리나 이론이 아닌 생명과 실제가 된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방법을 알고 능력을 행함으로 그걸 했다고 그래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있다. 결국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이 바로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함으로 우리의 생명이 더 이상 내가 아닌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고, 이것은 창조, 사람 창조 역사로 돌아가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산혼이 된지라. 사람 창조의 목적 역시 생명나무를 먹음으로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출생함으로 오직 생명나무의 실체인 그리스도만을 나타내고 드러내고 표현하기 위해서 사람을 지으셨다. 또 이것을 다른 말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이 구속을 통해서 깨어진 창조를 회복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 창조의 목적을 회복 완성시키게 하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이다. 오늘 본문 말씀대로 하나님의 일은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하게 사람으로 하여금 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 이것이 곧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믿음, 하나님의 일, 이것은 결국 하나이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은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크고 신령한 복인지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모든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돼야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자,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이 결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로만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심으로 더 이상 내가 아닌 그리스도가 살게 하시고 이로 인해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이 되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